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국내 관심 종목들 현대자동차부터 교보증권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자동차 아직까지는 좀 기준선과 캔들들의 좀 저항들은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더 양봉 서면서 구름과 기준선 위로 올라온다면 이것도 매수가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관망이 돼 현대자동차, 우나, 기아 같은 것들이 좀 슬슬 좀 구름과 기준선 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도 좀 더 올라가면서 이번 주 중으로 양봉 서고 확실하게 구름 위로 올라온다면 그런 위치에서 한 번 더 좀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KTNG입니다. KTNG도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오늘 살짝 빠지긴 했지만 지금까지는 기준선의 지지를 잘 받고 아래꼬리 달려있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거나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기준선이나 구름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 좀 아직은 얘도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이게 쭉 빠지면서 구름도 이탈했다면 이것도 완전 매도 상황이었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면서 캔들이 기준선 위로 확실하게 안착을 하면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그러지 않고 이게 저항받고 빠진다면 그대로 좀 비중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업은행입니다. 일단은 기준선 위에는 확실하게 좀 안착했습니다. 이것도 지난 금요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빠지는 듯 했지만 밑꼬리들 달리면서 캔들이 구름과 기준선 위에 좀 더 안착했기 때문에 정찰병 정도 또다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이게 아직까지는 좀 후행스핀도 캔들에 저항 있고 캔들도 구름에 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완전한 풀매수보다는 좀 분할 매수 접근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더 올라가면서 캔들도 구름 뚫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자리가 나온다면 이런 때에는 한 번 더 비중을 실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LG디스플레이입니다. LG디스플레이도 충분히 좋은 움직임 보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난 금요일에 좀 일부를 매수를 했고 오늘 기준선 돌파하는 것을 보고 한 번 더 좀 더 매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금요일 기준으로는 후행스핀들이 좀 캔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것으로 보였기 때문에 정찰 매수 정도 했었다가 오늘은 확실하게 올라오면서 캔들 후행스핀 다 기준선 구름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비중을 실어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좀 더 추세 유지하면서 LG디스플레이 좀 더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미래에셋증권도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완전 매도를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나오면서 구름과 기준선 그리고 후행스핀도 캔들의 저항들을 뚫고 다 올라오면서 강한 상승 보였기 때문에 12월 2일 날짜부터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었고 그 뒤로도 잘 올라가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얘도 언제든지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더 올라가면서 이때 고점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비중을 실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NH투자증권입니다. NH투자증권도 오늘 기준으로서 충분히 뭐 매수 가능한 종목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금요일 기준으로서는 살짝 기준선 위로 올라오면서 정찰 매수 정도 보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도 잘 올라오면서 캔들 일단은 기준선 구름 위로 다 올라온 듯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후행스핀도 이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올라온다면 또다시 비중을 실으면 되지 않을까 싶되 NH투자증권은 일단은 뭐 매수는 가능하지만 확실한 건 요때 고점을 뚫으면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을 좀 보이는 움직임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도 아직까지 차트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긴 하지만 지금 캔들 후행스핀 다 구름과 기준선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관망입니다. 이게 더 올라가면서 캔들이 기준선 위로 올라간다면 여기서 한 정찰 매수 정도 가능하겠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좀 관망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다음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 좀 오늘도 종가 기준으로는 기준선 밑으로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을 한 번 더 올라가면서 좀 더 안착한다면 추가로 좀 더 매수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기준선을 좀 이탈하고 있기 때문에 rsi 깨지는 자리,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 비중 정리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BNK금융지주입니다. BNK금융지주도 지난 금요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충분히 괜찮은 움직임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rsi 기준선 구름 이탈할 때 해서 한 번씩 매도를 한 종목이긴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기준선 돌파했고 현재는 좀 구름 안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좀 정찰 매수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더 올라가면서 캔들이 구름 위로 확실하게 나오고 후행 스핀도 좀 캔들의 저항을 뚫고 더 올라오고 주가도 좀 더 상승하는 자리 나온다면 이것도 한 번 더 뭐 비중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두산입니다. 두산은 오늘 좀 잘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요런 때에도 일단 후행 스핀들이 캔들에 좀 지지를 받으면서 캔들도 더 빠지기보다는 지금 단기적으로 좀 횡보를 했고 뭐 오늘도 일단은 잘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올라가면서 전환선에 저항 뚫고 기준선 위로 올라가기를 기대해보되 지금 윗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상승보다는 저항받고 살짝 빠진 것 같습니다. 일단 당연히 기대는 후행스핀이 캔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갔던 것처럼 캔들도 구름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서 주가가 기준선을 돌파해주기를 기대해보되 이러한 기대와는 다르게 동일하게 전환선을 저항받으면서 쭉 빠진다면 이것도 완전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뭐 아직까지는 그대로 비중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크시스템즈입니다. 파크시스템즈는 아직까지는 여전히 rsi 깨지는 자리에서의 그 비중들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전환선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더 빠지면서 뭐 기준선 같은 것들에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보되 이러한 시나리오와는 다르게 기준선도 이탈한다면 50% 정도 비중 정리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엠씨넥스입니다. 엠씨넥스도 뭐 아직까지는 충분히 괜찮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려서 상승 후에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는 비중 정리였으나 지금 다시 돌파 나오면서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고 이것도 뭐 빠지면서 RSI가 과매수에서 꺾여서 들어온다면 뭐 30% 정도 비중 정리 나올 수 있지만 뭐 아직까지는 잘 올라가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삼강 M&T입니다. 삼강 M&T 아직까지도 기준선은 좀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좀 윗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더 올라가면서 기준선 위로 확실하게 안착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서진 시스템입니다. 서진 시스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좋은 움직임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올라가면서 rsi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분할 매도였으나 다시 한번 또 오늘은 강한 상승 나오면서 기준선 돌파하고 후행스핀도 한 번 더 좀 구름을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은 충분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았나 싶고 이대로 쭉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SNS텍입니다. SNS텍은 아직까지는 좀 계속 좀 구름과 기준선들에 저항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더 올라가면서 캔들들이 기준선 위로 확실하게 안착한다면 뭐 매수 가능하겠지만 지금까지는 좀 관망이고 이런 때부터는 좀 안전 매도를 주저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더 올라가면서 기준선 돌파 나온다면 매수 나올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저항이기 때문에 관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론입니다. 파트론도 오늘 좀 강한 슈팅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이런 때 말씀드리고 지금은 쭉 수익 중이기 때문에 잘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 rsi 깨질 때는 한 번 정도 비중 정리했으나 다시 과매수로 들어가면서 충분히 매수 자리도 나왔고 뭐 굉장히 좀 괜찮은 움직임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일단 쭉 가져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교보증권입니다. 교보증권도 오늘 좀 충분히 정찰 매수 정도 가능한 상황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도 일단은 이런 자리에서는 완전 매도를 주장했으나 다시 올라오면서 전환선과 기준선 같은 것들을 저항을 뚫고 오늘 종가상으로 기준선 위에 안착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정찰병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더 올라가면서 캔들이 구름 뚫고 후행스핀도 캔들 저항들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 나온다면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한 번씩 좀 비중들을 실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국내 관심 종목들 현대자동차부터 교보증권까지 함께 보셨고 충분히 괜찮은 움직임들 많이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캔들과 후행스핀들이 구름대를 이탈하고 하방했었던 것들이 좀 더 상승 보이면서 뭐 기준선과 구름들을 위로 올라오는 종목들 보인다면 뭐 그런 것들은 좀 코스피의 상승에 기대를 걸고 언제든지 뭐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